다들 바삐 움직이는 출근길, 도시의 소음이 사라진 이곳은 상해입니다. 귀를 울리던 엔진 소리 대신 자전거 페달이 굴러가는 소리, 브레이크 마찰음 대신 사람들의 대화 소리가 들려옵니다. 택시도 버스도 길거리 대부분의 차량이 전기차입니다. 그래서인지 이따금 들려오는 내연차의 엔진음이 이곳에선 낯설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누군가는 말합니다. 도시는 사람을 위한 공간이어야 한다고. 상해는 그 말을 현실로 만들고 있습니다. 차는 달리고 도시는 고요합니다. 도시의 소리는 사람들을 위해 존재해야 합니다.